안녕하세요. 땅친구닷컴입니다. 오늘은 충남 서산시 부석면 취평리에 있는 정말 아름다운 땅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많은 분들이 산 아래에 전망이 좋고 건축허가를 받는데 문제가 없고 거기다 또 생활 편의성이 너무 떨어지지 않는 그런 곳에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요. 참 그런 땅 찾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오늘 보여드리는 이 땅은 이런 모든 조건을 갖춘 토지니까 잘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땅은 도비산 아래에 자리 잡고 멀리 전망은 서산 A, B지구 앞에 저 들판과 물, 그리고 왼쪽으로는 바다 입구까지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는 이 땅이 바로 오늘 소개시켜 드릴 땅인데요. 토지 면적은 270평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금 생강을 심어놓은 저 밭인데요. 지금 보이는 이 밭과 저 돌이 쌓여져 있는 윗부분하고 이 토지가 두 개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땅은 도로와 구거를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서 건축 허가를 득하는데 아무런 장애가 없습니다. 저 지금 보이는 산이 도비산이고요. 지금 보이는 이 위에 생강 심어놓은 밭과 또 아래쪽 밭, 이 옆을 보시면은 저쪽에 자연석으로다가 나중에 정원할 적에 조경을 하기 쉽게끔 아주 좋은 자연석을 쌓아놨습니다. 이 땅까지는 세멘트 포장 도로가 잘 붙어 있습니다.
저 멀리 바라다 보고 이 땅을 건축을 할 때 가장 자연스러운 방향은 남서쪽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굳이 남향이나 동향을 바라보게 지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부석면 소재지 취평리, 그러니까 부석면사무소까지는 불과 5분, 서산 시내 중심까지는 15분에서 20분 정도가 걸리겠습니다. 이 토지에서 불과 150m 이내에 아주 잘 지은 전원주택 단지가 한 12채 정도의 전원주택이 자리 잡고 있어서 이 토지 인근까지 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 시설입니다. 신청하면은 바로 이 땅까지 기본 요금 주고 끌어올 수가 있고요. 전기도 인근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조용한 전원주택지, 정말 산 아래 그림 같은 땅을 찾으시는 분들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매매 가격은 전체 평수가 270평인데 평당 30만원으로 전체 가격은 8,100만원이 되겠습니다.